말씀 제목 따라하겠습니다. 우리의 자랑 십자가.
우리의 자랑 십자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무엇을 자랑하며 살고 있습니까? 부모들은 자식 자랑하기에 바쁩니다. 공부를 잘하는 자녀의 부모는 항상 어깨를 활짝 펴고 다닙니다. 저도 우리 자녀 운동을 시켜보니 운동을 잘하는 자녀의 부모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아이 때문에 팀이 이기고 우승도 하면 부모는 항상 대접을 받게 됩니다. 지난 3월 아들 녀석이 야구대회에 나가서 첫 홈런을 쳐서 너무 기뻤습니다. 경기마다 홈런을 치는 부모는, 한 부모 중에 경기마다 홈런을 치는 부모가 있는데 그 부모는 아무렇지도 않은 듯 홈런 턱, 그러니까 홈런을 치면 아이들 간식을 내는 홈런 턱을 우리에게 양보하겠다고 했습니다. 그 부모는 홈런 턱을 너무 많이 내서 그런 것 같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저마다 자기가 가진 것을 자랑합니다. 돈이 많은 사람은 돈을, 친구가 많은 사람은 친구를, 재주가 많은 사람은 재주를, 외모가 아름다운 사람은 외모를, 자신들이 가장 자신 있는 것을 자랑합니다. 그런데 약한 것을 자랑한다고 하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가 누구입니까? 바로 사도 바울입니다. 그는 왜 약한 것을 자랑한다고 했을까요? 약할 때 그리스도의 능력이 나타나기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정말 그렇습니다. 우리가 약할 때 하나님의 강함이 나타나는 것이죠. 우리가 가난할 때 하나님의 부요하심이 나타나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은 저마다 있는 것, 가진 것, 잘하는 것을 자랑하지만 우리는 약한 것을 자랑합니다. 무엇보다 십자가를 자랑합니다. 우리의 자랑은 오직 십자가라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이렇게 연약하고 부족하고 가난할 때 하나님의 그 강함이 나타나고 하나님의 부유하심이 나타나고 하나님의 채우시는 은혜를 우리가 경험하게 된다는 것이죠. 약함을 자랑하고 십자가를 자랑하는 우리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 12절에 보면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무릇 육체의 모양을 내려 하는 자들이 억지로 너희에게 할례를 받게 함은 그들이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박해를 면하려 할 뿐이라. 오늘 12절을 표준 새번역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육체의 겉모양을 꾸미기를 좋아하는 사람은 여러분에게 할례를 받으라고 강요합니다. 그것은 그들이 그리스도의 십자가 때문에 받은 박해를 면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이 갈라디아 교회 안에는 할례를 강조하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누가 할례를 받으라고 합니까? 오늘 12절에 보면 육체의 겉모양을 꾸미기를 좋아하는 사람이라고 돼 있어요. 이들은 어떤 사람입니까? 외식하는 사람이에요. 겉과 속이 다른 사람입니다. 겉모양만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형식과 관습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들입니다. 이들은 바로 유대교 율법주의자들인 거예요. 율법에 얽매인 자들입니다. 여러분, 겉모양이 뭐가 중요합니까? 속이 중요합니다. 사람의 마음 중심이 중요한 것이에요. 사무엘상 16장 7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의 용모와 키를 보지 말라. 내가 이미 그를 버렸노라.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하나님께서 사무엘에게 하신 말씀이에요. 사울을 이어 왕이 될 사람을 뽑을 때 주신 말씀입니다. 사람은 외모를 보지만 하나님은 중심을 보신다고 하셨어요. 그래서 다윗 왕이 가장 작고 가장 어리고 가장 보잘것없는 다윗이 이스라엘의 왕이 되는 것이죠. 우리도 얼마나 외모를 중요하게 생각합니까? 남자나 여자나 다 상대방의 외모를 봅니다. 잘생기고 이쁘고 키가 크고 몸매가 좋은 사람이 인기가 많은 것이죠. 마음씨가 중요한 건 아닙니까? 이 말은 다 맞는 말이 아니더라고요. 요즘 가수들을 보면 노래도 잘하지만 다들 외모가 출중합니다. 그래서 이런 말이 있어요. 노래 못해도 가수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못생기면 가수 못합니다. 이런 말도 있대요. 회사에서 직원을 채용할 때도 외모를 봅니다. 그래서 그 이력서 사진을 찍고 포토샵, 얼굴도 하얗게 점도 빼고 기미도 빼고 여드름도 빼고 최대한 이쁘고 잘생긴 게 하는 포토샵을 많이 한다고 합니다. 심지어 담임 목사를 청빙하는데도 외모를 본다고 합니다. 요즘 세상을 한마디로 하면 외모 지상주의예요. 그러나 하나님은 겉모양을 보시는 것이 아니고 우리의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는 외모를 가꾸려고 애쓰기보다는 우리의 마음 중심을 가꾸려고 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의 마음을 어떻게 가꿉니까? 말씀과 기도로 가꿀 수 있어요. 말씀을 들으면 우리의 마음이 부드러워져서 우리의 마음이 좋은 밭이 됩니다. 기도를 하면 메마른 우리의 마음이 촉촉히 젖어서 은혜가 스며들게 되는 거예요. 오늘도 우리가 이 마음밭을 잘 가꿔야 될 게 하나님의 말씀이 전해지지만 우리의 마음이 단단하고 굳어 있으면 그 말씀이 들어갈 수가 없는 거예요. 또 우리가 이 말씀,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 말씀을 듣는 이 시간에 우리의 마음이 메말라 있으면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들어올 수가 없다는 거예요.
말씀, 기도를 하면 메마른 우리 마음이 촉촉히 젖어서 하나님의 은혜가 스며들 수 있게 되는 거예요. 부드러운 마음이 되고 우리 안에 은혜가 잘 스며들 때 좋은 마음밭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결국 기도와 말씀을 통해 우리의 마음 중심을 잘 가꾸는 우리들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사람은 외모를 보지만 하나님은 우리 마음 중심을 보시는 거예요. 오늘도 예배하는 우리 마음 중심을 보시고 우리 마음 중심을 잘 가꾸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어떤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마음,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바라보는 그 믿음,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일 수 있는 그 부드러운 마음, 어떤 상황에서도 주님의 은혜가 우리 마음속에 스며들 수 있는 그 마음밭을, 마음 중심을 가꾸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그렇게 우리의 마음을 잘 가꾸어서 날마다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이 우리 속에 심겨지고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가 우리 마음속에 잘 스며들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육체의 모양을 내려하는 자들이 억지로 할례를 받게 한다고 했어요. 왜 그들은 할례 받는 것을 강요합니까? 왜 억지로 할례 받게 하려고 합니까? 오늘 성경에 보면 그들이 그리스도의 십자가 때문에 받은 박해를 면하기 위해서 그렇게 한다고 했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주범은 누구입니까? 유대인들이에요. 바리새인들과 서기관과 제사장들입니다. 빌라도는 분명 예수를 신문하고 나서 죄가 없다고 했는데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외쳤어요. 사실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과 제사장들이 유대인들을 부추겨서 결국엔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게 했다는 것이죠. 빌라도는 유대인들에게 예수의 핏값은 나와 무관하며 너희들의 책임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의 핏값은 누가 책임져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의 그 무고한 죽음은 누가 감당해야 합니까? 유대인들과 바리새인들과 종교 지도자들의 몫이라는 거예요. 그들은 어떻게 해서든지 이 십자가를 덮어두려고 했어요. 예수님의 십자가의 예수를 전하지 못하게 합니다. 부활하신 예수를 만나고 성령을 받은 사도들이 사도행전에 보면 예수님을 전하고 다닙니다. 그때 이 유대인들이, 제사장들이 이 제자들을 불러다가 엄하게 경고했어요. 사도행전 4장에 보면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지도 말고 가르치지도 말라 경고했습니다.
유대교 율법주의자들은 예수님의 십자가는 전하지 못하게 하고 대신 할례를 강조한 거예요. 할례를 받으면 모든 죄가 사해지고 구원받을 수 있다라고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말한 겁니다. 그래서 갈라디아 성도들에게 억지로 할례를 받으라고 했던 거예요. 자신들의 죄와 잘못을 덮기 위해서 율법을 지키라고 강요했던 거예요. 여러분, 근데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율법으로는 하나님의 의에 이룰 수가 없는 거예요. 죄와 허물이 있으면 그리스도께 나와야 합니다. 다른 것으로 사함을 받을 수가 없는 거예요. 일천번제를 드린다고 해결될 일이 아닙니다. 수억을 헌금한다고 해서 우리의 죄가 사해지는 것이 아니에요. 엄청난 헌신을 한다고 우리의 죄가 해결되는 것이 아닙니다. 오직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해 우리의 죄와 허물이 사해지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십자가 앞으로 나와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를 의지해야 됩니다. 자신들의 책임을 회피하기 위해서 이 율법주의자들은 십자가를 덮어놨다는 거예요. 여러분, 다른 것으로는, 할례를 받는 것으로는, 다른 어떤 것으로는 우리의 죄와 허물이 사함을 받을 수가 없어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밖에 없다는 거예요. 십자가 앞으로 나와 그 십자가를 의지하며 우리의 모든 죄와 허물을 그 십자가 발 앞에 내려놓는 우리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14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을 대하여 그러하니라. 자, 십자가만이 해결책이고 십자가만이 죄와 허물로 죽은 우리를 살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 십자가를 자랑한다고 했어요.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다고 했습니다. 우리는 십자가를 자랑해야 합니다. 십자가를 부끄러워하면 안 돼요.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 그리스도를 자랑해야 됩니다. 이 십자가를 자랑하는 사람은 어떤 삶을 삽니까? 세상을 등져야 합니다. 세상과 멀어져야 돼요. 그리스도 때문에 세상이 나를 대하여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을 대하여 그러하리라. 오늘 14절에 말씀하고 있죠. 표준새 번역에 보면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내 쪽에서 보면 세상이 죽었고 세상 쪽에서 보면 내가 죽었습니다. 이렇게 설명하고 있어요.
십자가를 자랑하는 사람은 어떤 모습으로 살아갑니까? 세상에 대하여 내가 죽어요. 내가 세상에 대해 죽어야 되는 것이죠. 십자가를 자랑하는 사람은 세상에 대해 반응할 필요가 없어요. 세상에 영향을 받지도 않습니다. 세상에서 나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하든, 세상 사람들이 나에 대해서 어떻게 평가하든지 간에 그것에 연연하지 않아요. 세상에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어떤 어려움이 몰려오고 원치 않는 고난을 받고 여러 가지 오해도 받고 여러 가지 환난과 핍박이 와도 세상에 대해서 반응하지 않는 사람이 바로 십자가를 자랑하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 속하고 예수님의 십자가만 바라보아야 합니다. 세상에 대해서는 죽은 자로, 그리스도에 대해서 산 자로 살아야 되는 거예요. 갈라디아서 2장 20절에 보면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다. 십자가에 못 박힌 사람은 그리스도께서 그 안에 사시고 그는 그리스도를 위해서 산다고 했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아들이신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거예요. 우리는 오직 십자가만 바라보고 십자가만 자랑하며 살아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 안에서 살아가야 됩니다. 믿음 안에서 살아갈 때 우리가 해답을 얻을 수가 있는 겁니다. 미국의 흑백 갈등이 깊었을 때 있었던 일입니다. 흑인들과 백인들이 갈등을 하는 거예요. 어느 기차에서 백인과 흑인 사이에 싸움이 벌어졌습니다. 백인이 칼을 던졌는데 칼을 던져 흑인을 죽이려 할 때 옆에 있던 백인 목사가 손을 들어 칼을 막아주었다고 합니다. 칼은 목사의 손에 꼽혔고 피가 낭자하게 흘렀어요. 싸움은 멈추었고 흑인은 목사의 희생으로 생명을 보존할 수가 있었다고 합니다. 고마움을 느낀 흑인은 일생 동안 그 목사의 곁에서 자질구레한 일을 돕게 되었습니다. 종종 그러다가 일에 싫증이 나면 흑인은 불평과 원망을 하곤 했다고 합니다. 그때마다 목사는 칼 맞은 자신의 손을 그에게 보여주었다고 합니다. 그러면 흑인은 고개를 숙이고 자신의 잘못에 대해 용서를 빌었는데 그 손은 바로 자신의 생명을 구원한 손이었기 때문이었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도 십자가를 생각할 때마다 불평과 원망을 그치고 감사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 십자가는 우리 죄를 대속하기 위한 예수님의 희생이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불평하려고 할 때, 원망하려고 할 때 정말 우리가 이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생각해야 된다는 거예요. 십자가를 자랑하는 사람은 죄에 대해 죽고 의에 대해 살아갑니다.
십자가를 자랑하는 사람은 그리스도에 의해서 살아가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나는 죽고 예수로 사는 삶, 그런 우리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15절에 보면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할례나 무할례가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새로 지으심을 받는 것만이 중요하니라. 자, 유대인 율법주의자들은 할례를 강조했다고 했죠. 할례를 강요했어요. 근데 오늘 이 바울은 할례를 받느냐 받지 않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고 합니다. 무엇이 중요하다고 말하고 있어요? 새로 지으심을 받는 것이 중요하다고 돼 있어요. 공동번역에서는 새로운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이렇게 돼 있어요. 우리는 날마다 새로 지으심을 받아야 돼요. 어떻게 새로 지으심을 받을 수가 있을까요? 고린도후서 5장 17절에 보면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우리는 새 것이 되는 거예요. 우리는 그리스도를 통해 새 사람이 될 수 있는 겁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새롭게 하시는 거예요. 날마다. 에베소서 2장 1절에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예수님께서 허물과 죄로 죽었던 우리를 살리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 안에 있으면 우리는 새로워질 수 있는 겁니다. 예수님의 보혈이 우리의 모든 죄를 깨끗하게 씻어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의 보혈을 의지하는 자가 새롭게 될 수 있는 거예요. 결국 예수님의 십자가가 우리를 새롭게 하는 겁니다. 십자가의 사랑으로 새롭게 되며 십자가의 능력으로 새 삶을 얻게 되는 거예요. 십자가의 사랑과 능력으로 새롭게 되며 날마다 새로워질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전 것은 지나갔어요. 과거 어제는 지나간 거예요. 과거는 지나간 거예요. 우리는 새로워져야 됩니다. 우리 가정이 새로워져야 돼요. 우리의 몸이 새로워져야 돼요. 우리 영혼이 새로워져야 되는 것이죠. 그리스도로 인하여 날마다 새로워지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교회 역사, 한국교회 역사에 김익두 목사님이라는 분이 계세요. 이분은 1874년 11월 3일 황해도 안악군에서 농부인 김용선의 외아들로 태어났다고 합니다. 과거 시험을 몇 차례 봤는데 떨어졌어요. 사업에 실패를 합니다. 김익두 목사님은 술과 주먹을 휘두르는 깡패가 되었대요. 선교사님들을 괴롭히던 그는 마음이 편치 않아 결국 교회를 찾게 되고 스왈렌 선교자의 집회에서 회심을 하게 됩니다. 이 깡패였는데 선교사님들을 괴롭힌 거예요. 선교사님들이 전도지를 주면 그 전도지로 코를 풀고, 또 선교사님들이 말씀을 전도를 하고 있으면 돌을 던져서 선교사님의 이마를 깨기도 하고, 근데 이 스왈렌 선교사의 변함없는 사랑, 또 그 집회에 가서 회심을 하게 됩니다. 1901년 7월 스왈렌 선교사에게 세례를 받고 1903년 재령교회 전도사가 됩니다. 1907년 3월 평양신학교에 입학을 해서 1910년 목사 안수를 받고 신천 서북교회 목사가 되었고 1920년 수많은 집회 요청으로 부흥사의 길을 가게 된다. 이 김익두 목사님의 영향을 받은 분이 주기철 목사님이고 이성봉 목사님이라는 거예요. 깡패였던 이 김익두 목사는 십자가의 사랑과 그 십자가의 능력으로 새롭게 되었다는 거예요. 우리도 그 십자가의 사랑으로 새롭게 되어야 됩니다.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날마다 새롭게 되는 우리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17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후로는 누구든지 나를 괴롭게 하지 말라. 내가 내 몸에 예수의 흔적을 지니고 있노라. 바울은 누구든지 자신을 괴롭게 하지 말라고 합니다. 그 이유는 자신의 몸에 예수의 흔적이 있기 때문이라고 해요. 우리에게도 예수님의 흔적이 있어야 돼요. 예수님의 흔적이 뭡니까? 헬라어로는 이 흔적을 스티그마라고 합니다. 교회 용어사전에 보면 고대 헬라 사회에서 노예나 죄수, 범죄자, 반란자 등 범법자나 윤리 도덕적으로 용납할 수 없는 존재나 사회적으로 지탄의 대상이 되는 자들의 신체에 찍는 일종의 낙인을 가리켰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는 치욕과 오명과 오점과 불명의 흠, 결점 등을 상징하는 단어로서 다른 사람들의 얼굴을 외면하게 만들고 배척하게 만드는 부정적인 성향을 지닌 흔적이다. 여러분, 이 성경에서 말하는 예수의 흔적, 이 스티그마는 좋은 것이 아니에요. 그래서 공동번역이나 표준새번역에 보면 흔적을 낙인이라고 돼 있어요. 낙인. 과거 우리나라에 노비 제도가 있었죠. 노비들이 도망을 치면 얼굴에 낙인을 찍었다고 합니다. 그 노비들을 잡으러 다니는 사람들이 추노꾼들이죠. 예수의 흔적, 바울이 살던 시대에 이 예수의 흔적이라는 건 좋은 의미가 아니었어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셨기 때문에 그리스도인으로 낙인을 찍히면 곤란해지는 사회가 당시의 유대 사회였어요. 될 수 있으면 예수라는 이름을 감추는 것이 좋고 그리스도인이라는 낙인을 없애는 것이 좋았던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예수의 흔적을 가진 자라고 자처하고 있어요. 왜 그랬던 겁니까? 바울에게 있어서 십자가는 수치와 모멸감을 주는 것이 아니고 바울의 자랑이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우리도 십자가를 자랑해야 돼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자랑해야 됩니다. 우리의 자랑이 오직 십자가가 되어야 되는 것이죠. 십자가는 모든 인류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의 상징입니다.
죄인을 용서하시고 죄로부터 참 자유를 주시는 은혜의 상징이라는 것입니다. 어찌 그 십자가를 자랑하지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 오직 십자가만 자랑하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자랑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주신 말씀 기억하며 십자가만이 해결책임을 믿고 오직 십자가만 바라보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오직 십자가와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만 자랑하게 하옵소서. 십자가로 날마다 새로워지게 하여 주옵소서. 십자가의 사랑과 능력으로 날마다 새로운 사람이 되는 우리가 되게 해달라고 오늘 주신 말씀 붙들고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살아 역사하시는 주님 감사합니다. 십자가만이 해결책임을 믿습니다. 오직 십자가만 바라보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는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습니다. 이제는 우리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심을 믿습니다. 날마다 죽고 그리스도 안에서 살아가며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 거하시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십자가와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만 자랑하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바울은 십자가를 자랑했습니다. 수치스럽게 생각하지 않고 부끄러워하지 않고 오직 십자가만 자랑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만 자랑하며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십자가의 사랑과 능력으로 날마다 새로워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아버지 하나님, 인생의 모든 문제를 주님께 맡깁니다. 우리의 삶을 주님께 맡깁니다. 아버지 하나님, 십자가의 능력으로 십자가의 그 사랑으로 말미암아 날마다 승리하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십자가의 능력을 붙들고 살아갈 수 있는 예수의 흔적을 갖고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여 함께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우리에게 은혜 베풀어 주시고 영으로 은혜로 충만하게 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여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간구드리고 원하오니 주님 인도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